마을 어귀에 주차를 하고 산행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동네 아주머님이 길이 없다고 하십니다. 뱀들도 많다고 하는 걱정을 뒤로하고 산을 올랐습니다. 아주머니 말씀을 듣을 걸 후회하면서 막산을 탔습니다. 나무가지에 온몸을 긁히면서 올랐는데 정말 울고 싶었습니다. 오르는 것보다 하산길이 더욱 겁이 나는 그런 벼랑길을 올라갔습니다. 능선길을 만났습니다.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능선길은 방금 올랐던 벼랑길보다는 편했으며 정상을 알리는 알람음을 듣고서도 한참을 가야 조람봉에 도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상 인증을 하고 뒤돌아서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올라왔던 곳으로는 도저히 하산할 용기가 나지 않아서 그냥 능선을 타고 계속 하산을 하였습니다. 간혹 리본이 길을 안내해 주었지만 길을 잃어버리기 일쑤였고 다시 찾아 헤매이면서 간신히 도로까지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조람봉은 절대 추천하고 싶지 않은 산입니다. 도로길을 따라 약 2km 걸어서 주차해둔 곳까지 걸어왔습니다. 산행거리는 5.67km, 시간은 2시간 52분 소요되었습니다.